안녕하세요. 한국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일본 소녀 아즈마 아키, 에저마 AKI, 의 독특한 패션 스타일을 함께 탐구해보자요. 그녀는 아름다운 한복으로 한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여러분, 10년 넘게 전통 음악계에서 활약하며 나훈아의 클래식 트로트부터 장윤정 스타일의 현대적인 곡까지 소화해낸 저예요. 오늘은 특히 한일 문화 교류의 물결에 푹 빠진 분들과 함께 요즘 핫한 아즈마 아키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아키를 떠올리면 진짜 설레는데 그녀의 달콤한 엔카 보컬뿐 아니라 일본 기모노와 한국 한복을 독창적으로 융합한 패션 스타일이 정말 보물 같아요. 먼저 아즈마 아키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소개할게요. 아키는 2007년생으로 2024년 기준 이제 겨우 17살이에요. 하지만 이미 일본의 엔카 신동으로 불리고 있죠. 4살 때부터 노래를 시작해 중국, 한국 등 국제무대에서 수많은 상을 휩쓸었어요. 아키는 19개 언어로 3,000곡 이상을 소화할 수 있는데 특히 한국어 발음이 완벽해요. 처음 아키를 한일 탑텐쇼, 코리아 재팬 탑텐쇼에서 봤을 때 정말 와 했어요. 이 프로그램은 한일 음악 교류 프로그램인데 아키는 목포의 눈물이나 아침의 나라에서 같은 한국 트로트를 너무 잘 불렀어요. 게다가 그녀의 패션은 한일 문화의 조화를 돋보이게 했죠. 우아한 일본 기모노부터 화려한 한국 한복까지 아키의 무대 의상은 한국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어요. 나무위키와 MK 기사에 따르면 아키는 한일 관계 정상화 60주년을 기념하는 문화교류의 상징이 됐어요. 이제 아키의 독특한 패션 스타일을 깊이 파헤쳐 볼게요. 먼저 그녀가 자주 입는 기모노는 일본 전통 의상의 영혼이라 할 수 있어요. 아키의 기모노는 주로 젊은 여성용인 후리소데로 긴 소매와 벚꽃이나 물결 무늬 같은 화려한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상상해보세요. 아키가 연분홍 기모노를 입고 정교하게 묶은 오비, 허리띠와 반짝이는 칸자시, 머리핀로 장식한 채 무대에 서 있는 모습. 마치 우키요에 그림에서 튀어나온 엔카 요정 같죠. 도쿄 라이브쇼나 일본 전통 음악 행사에서 아키는 기모노로 일본 유산을 빛내요. 하지만 그녀는 기모노를 딱딱하게 입지 않아요. 때로는 현대적인 액세서리, 예를 들어 스니커 스타일의 하나오, 일본식 샌들과 조합해 10대에 맞는 생기발랄함을 더하죠. 이런 스타일 덕분에 젊은 일본 팬들이 점점 잊혀가는 엔카에 다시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흥미롭게도 아키가 기모노를 입고 한국에서 공연할 때 한국 팬들은 기모노와 한복의 유사성에 매력을 느끼더라고요. 둘 다 여성미를 강조하는 우아한 의상이니까요. 하지만 진짜 하이라이트는 아키가 한복을 입을 때예요. 와, 한국 팬들 주목하세요. 아키는 한국 사람이 아니지만 한복을 입으면 진짜 한국 사람 같아요. MK 기사에 따르면 2024년 한일 탑텐쇼 9화에서 아키는 한국 팬이 선물한 살구색 한복을 입고 나왔어요. 저고리, 짧은 상의, 와 치마, 긴 치마로 구성된 한복은 밝은 색상과 섬세한 꽃무늬로 아키의 날씬한 체형을 돋보이게 했죠. 그녀는 자연스러운 메이크업과 조선시대 공주 같은 전통 높은 쪽머리로 완벽 변신했어요. 1988년 서울 올림픽 기념곡 아침의 나라에서를 마이진과 듀엣으로 부를 때 한복을 입고 부채를 들고 춤추며 화려한 무대를 만들었어요. 관객 전체가 따라 불렀을 정도예요. 한국 팬들은 아키 한복 너무 예뻐. 진짜 한국 사람 같아. 한국 문화를 진심으로 존중해줘서 고마워. 라며 극찬했죠. 나무위키에 따르면 20화에서 아키는 하나가사도출을 부르며 한복과 부채로 전유진을 꺾었어요. 한복은 단순한 의상이 아니라 아키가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을 보여주는 매개체예요. 왜 한국 팬들이 아키의 한복을 너무 예쁘다고 극찬할까요? 트로트 전문가로서 분석해보자면 첫째, 아키의 체형이 한복과 찰떡궁합이에요. 키 크고 날씬하며 하얗고 뽀얀 피부는 사극 속 한국 미인 같죠. 빨강, 초록, 노랑 같은 화려한 한복 색상은 무대에서 아키를 빛나게 해요. 특히 치마가 움직일 때마다 꽃잎처럼 펄럭이는 모습이 정말 예뻐요. 둘째, 아키는 한복을 문화적 존중과 함께 입어요. 그냥 재미로 입는 게 아니라 끈 묶는 법부터 노리개, 장식끈, 나 비녀, 머리핀 같은 액세서리까지 제대로 착용하죠. 아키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그녀가 팬이 선물한 한복을 입고 한국 팬들 덕분에 한복을 사랑하게 됐어요 라고 말하는 영상을 봤는데 정말 따뜻했어요. 한국 팬들은 아키가 한복을 세계에 알리는 모습에 감동받아요. K-팝 아이돌이 뮤비에서 한복을 입어 문화를 알리듯 아키도 비슷한 역할을 하죠. 민효린이 하얀 보라색 한복으로 가장 아름다운 한복 미인으로 불린 것처럼 아키는 일본 엔카와 한국 트로트를 결합한 신선함으로 독특함을 더해요. 아키의 패션 여정을 더 이야기해볼게요. 어린 시절부터 일본 축제에서 기모노를 입던 아키는 11살 때 서울 콘서트에서 한복을 처음 접했어요. 2023에서 2024년 트롯걸즈 재팬과 한일 탑텐쇼에 출연하며 한복을 자주 입기 시작했죠.
3화에서 기모노로 눈물이 흐른다를 불러 전유진과 린을 이겼고 7화에서는 김다영과 한복을 입고 오쿠이다 보조를 불러 3연승을 했어요. X, 트위터에서 한국 팬들은 한복 입은 아키 너무 예뻐. 미소가 무대를 밝혀 라고 댓글을 달았어요. 검색 결과는 많지 않지만 semantic search로 보니 외국 아티스트가 한복을 예쁘게 입으면 팬들이 열광하는 추세예요. 아키는 그 대표적인 사례죠. 2024년 천안에서 열린 생일 파티에서 60명 넘는 팬들과 함께 주현미의 후회를 부르며 감동으로 눈물을 흘렸어요. 아키의 스타일은 전통에만 머무르지 않아요. 예를 들어 기모노에 한복 요소를 섞어 오비를 한국 스타일로 묶거나 치마에 기모노 소매를 결합하기도 하죠. 2023년 하와이 라이브쇼에서는 열대 꽃무늬의 현대적인 기모노를 입었지만 한국에서는 한복으로 입향 따라 풍속을 따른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런 유연함 덕에 아키는 비공식 문화대사로 불리죠. 한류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지금 아키는 일본 엔카를 한국에 알리며 패션의 교량으로 삼아요. 한국의 퀴어 댄서 조나 아키가 한복을 입어 한국 사랑을 표현한 것처럼요. 한국 팬들의 반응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에요. 팬들은 아키의 한복이 예쁠 뿐 아니라 진심이 담겼다고 극찬해요. 유튜브에서 아키가 기모노로 언제나 몇 번이라도를 부른 영상은 100만 뷰를 돌파했지만 한복으로 트로트를 부를 때는 한국 댓글들이 폭발했어요. 아키는 일본 한복 공주야. 한복 입고 한국어로 노래를 이렇게 잘 부르다니 너무 사랑스러워. 나무위키에 따르면 아키는 한복 무대로 한일 우정상을 받았고 팬들이 한복을 계속 선물했어요. 르세라핌이 한복을 안 입어 비판받은 반면 일본인 아키는 한복을 입고 찬사를 받았죠. 한국 팬들은 아키가 한복을 세계에 알리는 모습에 자부심을 느껴요. 아키의 미래 패션은 어떨까요? 인기가 더 커지면서 엔카와 트로트를 결합한 앨범을 낼 거라 예상해요. 패션은 핵심 요소가 될 거예요. 한일 합동 콘서트에서 기모노 한복 퓨전 의상이나 일본에서 한복 패션쇼를 연 리슬 같은 한국 디자이너와 협업할 수도 있죠. 송소희처럼 한복을 입고 트로트를 부르는 아이콘이 될 가능성도 있어요. 한국 팬들, 아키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Always With Me 영상을 꼭 보고 좋아요와 공유로 응원해주세요.